무사히 다녀왔군. 다친 데는 없어 보이는군. 등불에게 안부 전해주게.
악마의 유령까지 정말 어쩌란 말이야. 당신은 누구세요? 길을 잃지 않도록 조심하세요.
뭘 잘못 건드려 동티가 난 건가?
어서 오시게.
저주?
죄송합니다. 저를 찾아주셨군요. 악마와 싸우다가 정신을 차려보니 이곳에 있었습니다. 이곳 분들이 걱정입니다.
처음 보는 사람인데 누군가? 사람의 형상을 한 강력한 악마가 나타났다고. 그런 보고는 들어온 적 없는데.
가게 팝니다. 보고 가세요.
지금이 반격의 때입니다. 타잔에게 부탁을 받고 절 도와주러 오셨다고요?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악마놈들 지원군이가 끝없이 기어나오는군.
카마인님, 제게 다시 한번 기회를.
아, 괜찮아. 괜찮다고. 꽤 힘들 텐데 좀 쉬는 게 좋지 않겠어? 어차피 너에게 기대할 게 없으니까. 하, 꽤나 힘이 넘치잖아. 하지만 아직 부족해. 이 정도로 더 강한 영혼이 필요할 것 같고.
오셨군요. 오는 길에 조사해봤지만 악마의 행방이 묘연합니다. 그가 사라진 방향을 생각해보니 아무래도 루테란으로 향한 것 같아요.
아, 당신이 사제님이 말한 모험가요? 자리는 준비해뒀지.
인사도 없이 갈 생각이었나. 고생했네.
배웅하러 왔네. 정말 고마웠어.
조심해서 가게. 새로운.
자네는 유디아의 은인일세.